오늘 사도 바울이 받은 사명을 감옥 안에서 이렇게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가 받은 사명의 첫 번째 핵심은 뭔가 봤더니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을 마음에 잘 유지하는 것이니 그거는 감옥에서도 가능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감옥에 갇혔을지라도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 앞에 상급이 있으려면 뭐는 빼앗기면 안 된다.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이라고 하는 이 십자가 사랑만큼은 절대 빼앗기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잃어버렸으면 빨리 찾아오시길 축원합니다. 빨리 찾아오시길 축원합니다. 오늘 그 사랑을 회복하신다라면 여러분 다시금 어떤 처지와 형편에 서건 하나님은 칭찬하시고 우리를 격려하시더라는 거죠. 자, 그러면 그 은혜의 선물을 어떻게 우리가 간직하고 그 은혜의 선물을 어떻게 우리가 유지하며 하나님 뵙는 그날까지 이 사명을 이어갈 것인가 라고 봤더니 여러분의 안에 먼저 이 은혜의 경륜이 있는가부터 확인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십자가 사랑이 그 안에 있는 사람은 막 뜨거운 사랑이 느껴지면서 눈을 딱 뜨자마자 뭐가 보이는데 뭐가 보일까요? 영혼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 십자가 사랑을 너도 이 선물을 좀 누려봐. 너도 이 선물을 좀 누려봐. 이 안에 은혜의 경륜, 십자가 은혜와 사랑이 충만 사람은 눈 뜨자마자 이건 너무 좋은데 너도 좀 한번 누려봐. 이런 간절함이 올라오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정말 맛있고 정말 좋은 거를 경험하면 내가 사랑하는 누군가에게 그것을 소개하고 보여주고 싶듯이 여러분, 십자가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을 경험한 사람들은 바로 영혼들에게 이것을 전하고자 하는 갈망이 솟아오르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이 건강하고 내 심령이 건강하고 내 영혼이 건강하다는 특징은 뭐냐? 하나님의 십자가 사랑이 내 안에 쑥 들어와 그 은혜의 경륜으로 인하여 다른 영혼에게 복음을 전하고 생명을 전하는 일에 마음이 불타오르고 있다라면 여러분 지금 건강하신 거예요. 여러분, 목사라는 직분이 신앙의 기준이 돼서는 안 되고 사역이 아니고 경건의 모양도 아니고 그 어떤 것도 아니고 우리의 신앙이 건강하고 온전하다면 우리 안에는 뭐가 있어야 된다? 십자가 은혜와 사랑이 충만함으로 그 영혼에게 그것을 전할 수 있는 거룩한 축복의 통로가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버림받고 물고기나 잡으러 이렇게 돌아다닐 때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물고기를 잘 구워주시더니 이렇게 얘기하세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여러분 여쭤봅니다. 예수님 사랑하십니까? 예수님 사랑하십니까? 그 사랑으로 내 양을 먹이라. 그 사랑으로 내 양을 치라. 그 사랑이 있어야 우리는 영혼이 보이고 영혼을 세워가는 일에 쓰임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신약의 예수님을 만난 모든 사람들이 이 사명을 받았습니다. 삭개오가 저 뽕나무 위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경험하자, 야, 일로와 일로와, 내가 자산 나눠줄 테니까 너희들 예수님 좀 만나봐, 예수님 좀 만나봐 하면서 그의 재산을 나눠주고 나눠줍니다. 수가성 여인이 우물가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너무 은혜의 감격이 나봐 바로 마을로 돌아가서 너희들도 예수님 좀 만나봐, 예수님 좀 만나봐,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 눈먼 그 바디매오가 눈을 뜨고 나서 이야, 예수님이 내 눈을 떠줬다. 당신도 예수님 만나세요. 당신도 예수님 만나는 눈 뜨세요. 모든 병든 자와 모든 기적을 경험한 자와 예수님의 사랑을 만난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됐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마음이 건강하고 신앙이 건강하고 예수님을 제대로 만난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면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이냐? 바로 이 예수님의 은혜, 십자가 사랑, 다시 한번 내게 주신 은혜의 경륜을 회복하여 그 십자가 사랑과 은혜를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져야 한다라는 거예요.